네, 안녕하세요. 홍승수입니다. 지금 강한소상공인 성장지원사업 이렇게 발표하는 곳에 나와 있고요. 뭐 이런 모습들입니다. 뒤로 좀 보이실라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참석한 회사들의 제품도 이렇게 쭉 진열되어 있고요.
이곳 현장에서는 굉장히 뜨거운 열기가 가득한데요. 이 뜨거운 열기를 함께 다시 오후 피칭의 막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그 강한소상공인 성장지원사업 파이널 오디션이 현재 진행 중에 있어요. 시월 사일, 오일, 육일 이렇게 삼 일 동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강한소상공인 성장지원사업 참여하신 대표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한 몇 개월 동안 이게 삼월 후반쯤에 지원을 시작을 해서 지금 시월이니까요. 거의 한 육 개월, 칠 개월가량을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강한소상공인 성장지원 사업을 내년도에 이천이십사 년도 거를 준비하시는 대표님들을 위해서 제가 몇 가지 느낀 점과 이런 것들을 좀 설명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강한소상공인 성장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중기부에서 운영하는 사업이고, 그 중기부에서 밀고 있는 캐치프레이즈를 보면은 기업가형 소상공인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거든요. 예, 그거를 영어로 얘기를 하면 라이콘이라는 단어를 좀 써요. 근데 라이콘이라는 단어가 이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유니콘이라는 단어가 이제 처음 나왔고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잖아요. 이 유니콘이라는 단어의 모티브를 얻어서 만들어진 단어인데, lifestyle local innovation unicorn 해서 이제 라이콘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라이프하고 로컬에서 혁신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콘텐츠를 창출하는 유니콘 기업을 라이콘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노베이션이라는 단어인 것 같아요. 혁신적이라는 거죠. 우리가 만든 제품이나 이제 제공하는 서비스가 그동안의 문제점을 어떻게 해소했고, 그래서 생활 속에 어떻게 융합이 되는지, 그것이 얼마나 혁신적인지, 이런 것들을 잘 어필하고 소구하는 기업이 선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강한소상공인 성장지원 사업에는 유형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라이프스타일 유형이 있고, 그 다음에 글로벌 유형이 있고, 그 다음에 로컬 브랜드 유형이 있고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 라이프스타일 유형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의 생활 양식의 아이디어, 우리가 갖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아이디어를 결합을 해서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를 창출하는 기업들이 지원을 하는 거고요. 글로벌 유형 같은 경우는 우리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해외로 수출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지원하는 유형이고, 로컬 브랜드 유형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에 기반을 둔 그런 소상공인 분들께서 지원하는 유형인데, 각 유형별로 심사위원분들께서 질문하는 어떤 그 맥락들이 조금씩은 다르더라고요. 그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내년도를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일단은 전체적인 맥락을 한번 보면요. 심사위원분들께서 공통적인 질문을 하는 거는 매출 구조를 많이 여쭤보세요. 거의 모든 기업 대표님들께 여쭤보시더라고요. 매출 구조는 어떻게 되십니까? 앞으로 우리 기업은 어떤 매출 구조를 가지고 성장할 계획이십니까? 그리고 브랜딩 전략이나 마케팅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려고 계획하고 계십니까? 이 부분을 공통적으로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유형으로 지원을 하시던 간에 우리 기업이 이 강한소상공인 성장지원 사업을 통해서 어떤 매출 구조를 가져가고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성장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어떤 브랜딩 전략이 있고 어떤 마케팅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지 이 부분을 잘 설명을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하나 말씀을 드리고요. 유형별로 좀 보자면은 라이프스타일 유형 같은 경우는 그 기존의 이제 생활 양식에 우리 제품이나 서비스가 어떻게 녹아들어서 그 아이디어가 어떻게 융복합이 돼서 생활 방식을 바꿀 것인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혁신적인가, 요런 아이디어에 주안점을 둬서 질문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글로벌 유형 같은 경우는 이제 각 나라별로 어떤 진출 전략을 세우고 있는가. 왜냐면은 나라별로 문화가 다르잖아요. 자외선 차단제를 예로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자외선을 차단해야 되는 나라예요. 근데 어, 외국 같은 경우는 자외선을 즐기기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문화적인 차이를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떤 전략을 세워서 진출할 것인가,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 여쭤보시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로컬 브랜드 유형 같은 경우는 그 지역의 특산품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혁신적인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할 것인가. 예를 들자면 강화도의 쌀을 가지고 술을 만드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게 어, 이천도 쌀로 술을 만드는데 그 이천 쌀과 강화도 쌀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그리고 그것이 강화도의 지역 발전에 어떤 상생 효과가 있을 것인가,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유형별로 그 예상 질문 같은 것도 잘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맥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거를 잘 잡아서 그 이천이십사 년도 강한소상공인 성장지원 사업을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대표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이 강한소상공인 성장지원 사업을 참여하고 서면 발표, 그다음에 발표 평가, 일 차 오디션, 이 차 오디션 이 준비하는 단계 동안 정말 많은 것을 느꼈다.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 나쁜 결과를 떠나서, 물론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것들을 다 떠나서 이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 느낀 게 정말 많으시대요. 우리 회사의 매출 향상과 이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뭐가 중요한지를 정말 많이 느끼셨다고 합니다. 그만큼 강한소상공인 성장지원 사업이 갖고 있는 의미가 좀 클 것 같고요.
그리고 강한 소상공인 성장지원 사업을 포함한 정부 지원 사업이라는 거는 단순하게 우리 회사의 운영자금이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조달하기 위한 자금 조달의 역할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궁극적으로 회사가 이뤄나가려고 하는 어떤 이 성장 전략, 꿈들을 한 단계 한 단계 밟아나갈 수 있는 디딤돌 같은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정말 많은 지원 사업이 있으니까 적재적소에 그 지원 사업을 잘 활용을 한다면은 우리 기업은 굉장히 실크로드를 걸을 수 있는 네, 그런 지원 사업들이 잘 꾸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원 사업들을 잘 보시면서 어, 회사의 성장 전략을 잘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성장을 하는데 지원 사업이 다는 아니죠. 융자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경영적인 전략들이 필요합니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부 지원 사업, 특히 강한 소상공인 성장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 강한 소상공인 성장지원 사업을 포함한 지원 사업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잘 알아보시면은 정말 좋은 사업들 많으니까요. 회사의 성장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정말 요즘에 연락을 많이 주시는데 다시 한번 또 영상을 통해 감사 인사 말씀 드리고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최대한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